검찰이 사냥을 하는 거야. 검사들과 윤석열은 이 게임의 구조를 너무 잘 알아요. 판사가 왕처럼 자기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규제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복불복 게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미래가 굉장히 어두워요. 살아남으면 기적이에요, 진짜.
그렇네요.
제가 이제 굉장히 흥미롭게 봤는데 우리가 이제 그 재판 결과 나오면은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가 예를 들어 유죄가 나와.
예.
그러면 이제 진보적인 성향의 사람들이 저 판사 저것도 국민의힘이네 이렇게 이제 비판한단 말이에요.
어 네.
그죠?
네.
그리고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나와. 그러면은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저것도 민주당이네. 저 빨갱이네 판사.
어어.
이렇게 딱 비판하고 말아버립니다.
네.
그런데 이 글을 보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더 절망적이야.
그렇죠.
판사는 나름대로 할 말이 너무 많은 거야. 우리는 왜 우리를 자꾸 보수적이라고 얘기해?
법대로 했다.
야, 우리 이명박도 잡아넣었던 사람들이잖아. 어?
음.
왜 너네 마음에 안 들면 맨날 그렇게 우리 욕하냐? 우리 이명박도 잡아넣었잖아.
아.
박근혜도 잡아넣었고 전두환 노태우도 잡아놨어요.
박근혜도 잡아넣었잖아.
어.
그리고 뭐 기소 많이 한다? 야, 우리가 기소한 거 아니잖아.
그렇지.
<gasps>
검찰이 한 거잖아.
맞아. 기소는 검찰이.
어? 왜 우리를 욕하냐?
음.
검찰을 욕해야지. 너무 진짜 판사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어떠한 비판을 해도 판사는 바뀔 가능성이 없을 것 같다.
<gasps> 못 알아먹는구나.
나는 그런 절망을 했는데요.
저기 판사뿐만 아니라 법 기술자들이 다 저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검찰도 과거에 그렇게 얘기했어요. 왜 니들만 과거사에 대해서 반성하고 사과를 안 하느냐. 참여정부 때 다 했는데 검찰만 안 했잖아요. 그때 저것들이 한 얘기가 그거야. 우리는 고문하거나 간첩 조작한 적이 없다. 정보기관에서 그렇게 해온 거, 경찰이 그렇게 해온 거 우리는 기소했고 우리가 사형 선고를 한 적이 없다. 판사가 한 거다.
저봐.
아.
시스템이 이렇게 돼 있어서 우리가 한 거지. 이런 소리를 하고요. 그다음에 민주정부가 들어서서 저 과거사 정리위원회, 진실화해위원회 이런 거 만들었잖아요. 그때 했던 게 예전에 잘못됐던 그 독재 정부 시절의 판결들을 자료집으로 간행하겠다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판사는 판결로 말한다고 했으니까 당신들이 실명으로 쓴 소위 정찰제 판결이 됐건 뭐가 됐건 그대로 보관해서 모아서 자료로 남기자. 이것이 우리가 역사를 반성하고 새 출발하는 계기가 될 거다. 그러니까 당시에 한나라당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주 악을 쓰면서 덤빕니다. 그거를 만들지 말라고는 못해. 한 짓이 있으니까. 이름 빼달라고.
아.
내 이름은 판사 이름을 지워줘야 될 거 아니야.
어머나.
아니 판사는 판결로 말한다고 해놓고 지들이 시스템에서 그걸 써놓고 왜 이름을 빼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비겁하다.
판사가 말해야지 지가 말한 건 아니거든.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이 변명은 비교하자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저 유 작가님 앞에서 이런 말씀드려서 좀 그렇게 하긴 한데 나치가 끝나고 나서 판사들을 왜 처벌하고 사형까지 시켰느냐. 그때 동일한 논리로 반론을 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당시에 공무원들도 마찬가지예요. 유대인 학살하고 이런 사람들, 아돌프 아이만 이런 사람들이 너 공무원으로서 주어진 법대로
공무원으로서.
아, 맞아.
했을 뿐이다. 다 법에 근거가 있다.
아.
나는 성실히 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네.
그러니까 한나 아렌트가 너네는 생각을 안 한 죄가 있다. 네 이 일이 갖고 있는 의미가 뭔지를.
음.
그러니까 이번 재판도 결과를 보시면 생각을 안 한 티가 너무 역력하잖아요. 그리고 <laughs>
아니야, 생각했어.
어떤 생각을 해요?
그 생각을 내가 그 칼럼에 쓴 거라니까. 그러니까 1년인가?
어.
예, 징역
집행유예 2년.
집행유예 2년을
1년에 집행 2년.
예.
줬잖아요. 그 한성진 판사가 그걸 했는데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 선고를 했을까를 제가 물론 그 사건만 가지고 이 칼럼을 쓴 건 아니지만
기초적인 생각, 예, 예,
네네네.
그래서 감정이입을 해서 내가 그 판사였다면 어떻게 생각을 해야 이런 판결까지 갈 수 있을까를
예,
음.
생각해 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상적으로 생각을 해서 이제 판사의 역할, 형사법정의 본질 이것부터 쭉 시작해서 형사재판의 구조,
네네네. 음.
예,
그리고 유죄 무죄를 판별하는 기준 이런 것들에 대한 생각을 쭉 해서 그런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사고방식의 패턴 이런 것들을 이제 거기 적은 거고요.
음. 네.
네, 네, <laughs> 맞아.
네, 살아온 배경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laughs> 살아온 배경.
예.
판사가 꾸미셨나? 너무 잘하고.
아, 너무 잘 알아.
아니야.
나도 놀랬어.
<laughs>
이게 최근에 이제 그 빌보드 또 1위까지 했나?
아파트?
그 로제하고 예,
아파트.
아파트.
브루노 마스 아파트 있잖아요.
네.
거기 보면 지가 좋아하는 게임이라고 스타트 해갖고 이제 노래를 시작하잖아.
네.
네.
예.
이게 우리나라 형사재판이 일종의 아파트 게임 같은 거예요.
음.
복불복.
음.
아.
그러니까 어떤 판사 만나냐에 따라서 판결이 똑같은 사건도 180도 바뀌어요.
아.
예컨대 한명숙 총리 같은 경우도 1심에서는 완전 무죄였거든요.
음.
그게 쟁점 3개를 해놓고 첫 번째, 돈을 일단 받았냐. 그러면 돈을 왜 받았냐. 뭐 돈을 받고 나서 대가로 뭘 했냐 이 순서로 가야 되는데 돈을 받았다는 증명이 없기 때문에 증명이 없는 사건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쟁점은 논하지 않는다. 이게 1심 판결이었어요.
아. 네네네네.
2심에서는 전부 유죄로 했고 대법원 가서 전부 유죄가 됐어요.
아. 아.
그때 그 재판에서 보면 돈을 어디 언제 줬는지가 특정 안 됐습니다.
음.
뭐 모월경. 아니 범죄의 육하원칙도 안 지켜지는 공소장을 그냥 판결로 다 받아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은 형사재판과 관련해서 우리 헌법과 형사소송법이 규정하고 있는 법적 기준이 안 지켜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유죄가 돼요, 근데? 네.
우리나라 법정에서.
음.
무죄 추정의
음.
예, 그게 근본적인 문제고 그게 지켜지면 보수적인 판사, 진보적인 판사에 따라서 다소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으나 터무니없는 판결이 나오지는 않아요.
원칙이 안 지켜. 네.
음.
근데 이게 아파트 게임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지금 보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판사는 원래 직업이 그래. 4명은 보수, 1명은 진보야.
음.
그러니까 아파트 게임을 한다고 생각해봐요.
음.
그리고 17층 이렇게 하면 확률 20%로 무죄, 확률 80%로 유죄예요.
음.
이 아파트 게임이야.
음.
어디 걸리냐에 따라서.
네.
아, 일부러 뭐 누구한테 특정 판사한테 사건을 배당하고 이렇게 안 해도 확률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이게 있기 때문에 검찰이 그렇게 많은 기소를 하는 이유가 조국 재판 때도 그랬고 기소 때도 이재명 기소도 마찬가지인데
아, 잘만 걸리면.
하나만 걸리면
하나만 걸리면 하나만 걸리면.
내가 이거를 황새의 사냥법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전에.
어.
황새가 눈이 나빠요.
어.
우리 검찰도 눈이 나빠. 김학의 얼굴도 못 알아보고 막 그러잖아. <laughs> 귀도 어두워.
어.
귀도 어두워. 막 날리면인지 바이든인지 잘 구분 못해.
어. 어.
이런 검찰이 사냥을 하는 거야. 그 어떻게 사냥을 황새처럼 하는 거지.
음.
황새는 되게 멸종한 제일 중요한 이유가 여러 이유가 있지만 눈이 어두워서 논바닥 같은 데서 대충 쑤시는 거야. 한 10번 쪼는 중에 미꾸라지 한 마리 들어오면 살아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수십 건을 기소를 하는 이유가 뭐냐. 범죄 사실 수십 개를 조국 때도 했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느 하나만 걸려도 이재명은 아웃이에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5건을 기소해서 그중에 어느 하나라도 성공하면 이재명을 아웃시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5건을 기소를 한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정치 검사들의 수법이고 이것이 성공하는 매번 성공해요. 거의 대부분.
아.
대부분 성공하는 이유는 내가 볼 때는 8대2 비율로 아파트 게임에서 승패가 정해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미래가 굉장히 어두워요, 지금.
음.
이번 한 건 1심에서 그러니까 15번 게임을 해야 돼. 15번 다 이겨야지만 그러니까 5건 기소에 3심까지 곱하기 3, 15번 게임을 해서 15번을 다 이겨야만
네. 살아나오는 거죠.
네.
이재명이 살아남을 수 있어요.
한 번이라도 지면은 죽는 거죠.
끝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 게임이 그 검사들과 윤석열은 이 게임의 구조를 너무 잘 알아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비난 욕을 먹어가면서 5번째 또 기소했잖아요.
네, 또 했어 이번에.
이거 정말
아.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예요. 핵심은 판사가 왕처럼 자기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규제할 방법이 없어요. 이거를 간섭하면 사법농단이 돼.
네.
그러니까 이게 복불복 게임이라는 거예요. 탄핵도 못해요. 탄핵해봤자 같은 법관들이잖아요. 헌법재판관들. 다 기각할 거예요.
저 복불복이라는 말씀이 좀 지나치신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만 보충하자면 변호사 생활 해봤으니까 변호사들이요. 판사를 해보고 변호사가 된 사람, 검사를 해보고 변호사가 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변호사 업계에 딱 들어오면 한 달이 지나지 않아서 반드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검사 출신들은 이거는 윤석열 검사가 변호사 할 때도 똑같이 느꼈고 다시 검사가 돼서 저한테 했던 얘기입니다.
변호사님들이 이렇게 보시면 검사들은 왜 이렇게 사건을 그림을 그려놓고 다른 얘기는 듣지 않고 그거에만 맞추려고 쫓아가는지 참 답답하실 겁니다. 윤석열이 자기가 변호사를 해보니까 검사들이 그렇더래.
<laughs> 아, 진짜로?
그걸 나한테 얘기를 했다니까. 예, 그러고 자기가 검사가 돼가지고 또 그 그림을 그리면서 그리고 있으면서 그 얘기를 해 저한테.
<laughs> <laughs> 와, 진짜?
생존, 생존.
예, 그 정도예요. 예.
모든 기준이 자기의 생존이야.
그러니까 모든 검사들은 다 그렇게 얘기해요.
와.
검사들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몰고 갈 줄 몰랐다. 이거를 지가 검사할 때는 <laughs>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나와 보니까 그렇더라.
어. 어. 변호사 돼 보니까 재밌네.
예, 판사들은 뭐라는 줄 아세요? 나는 법관들은 법관들이 공유하는 어떤 기준선과 상식이 있을 거라고 믿으면서 판사 생활을 했었다.
음.
그 나와 보니까 판사마다 이렇게 다를 수가 없다.
어.
<laughs> 아니 그걸 자기 입으로 한다니까.
<laughs>
그걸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참 진짜
와.
예.
근본적인 문제예요.
이 너무 허약하다는 거야,
그렇네.
그 변호사들은 뭐라는 줄 아십니까?
사법 시스템이.
아까 선배님 말씀하시면서 이게 생각났는데 우리는 재판을 이제 그 초임 변호사들한테 로펌의 대표 변호사가 이거 한 얘기인데 그냥 재판을 하면 판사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변호사는 중간에 성직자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기도해 주는 사람이에요.
<gasps>
와.
당사자는 그냥 시민이고 신앙을 가진 시민이고 그랬을 때 하느님이 천국의 은사를 내려주시면 복을 받는 거고 시민들이 그렇지 않으면 지옥에 빠지는 겁니다.
아.
어? 이렇게 얘기를 해. 이게 현실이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지금 맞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가슴이 깍깍 막혀요.
아니 지금 오늘 뭐 국민들 말려 죽일 작정입니까, 다들?
그러니깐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바꿔야죠.
아니 그냥 있는 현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예.
나 진짜 하나 확실한 거는 내가 이 글을 보면서 느낀 거는 판사 개인의 각성으로 해결될 문제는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흔히 마음에 안 드는 판결 나오면 판사가 예를 들어 나는 국민의힘 지지자니까 이재명 얘 무조건 유죄 줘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했을 거라고 비판하는데 이걸 보면 그 사람들은 정파적으로 판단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음. 네.
예.
문제야.
그렇죠. 그게 그 근본 문제예요.
이 근본이야.
예. 그 정글 속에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행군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이거는 정말 살아남으면 기적이에요, 진짜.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생존이 곧 승리인 싸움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생존하면 대통령 되는 거예요.
못하면요?
그러니까 죽이려고 그러는 거지.
음.
못하면요?
못하면 그 문제도 얘기해야 되나? <laughs> 윤석열, 한동훈은 이재명을 죽이려고 혈안이 돼서 몇 년 동안 해왔는데 진짜 이재명을 정치적으로 죽이는데 성공하잖아요.
네.
그럼 지가 죽어요. 그다음에 완전히.
어.
그 왜 그러냐 하면 윤석열을 어느 정도 용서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이재명밖에 없어.
그렇죠.
자기가 피해자이기 때문에.
예.
근데 이 피해자가 사망해 버리잖아요.
정치적 사망.
정치적으로.
네.
그러면 용서해 줄 주체가 없어져요.
예.
아.
그러면 그 유가족들이 용서하지 않아.
복수만 남는 거지.
아.
당사자는 용서할 수 있어.
음.
더 훌륭해지기 위해서.
음.
그러나 그 사람이 정치적으로 사망해버리고 나면 그를 지지했던 사람들은 절대로 그 살인자를 용서 안 해요.
아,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정치검찰을 시켜가지고 실제로 이재명을 정치적으로 죽이는데 성공하잖아요.
그렇겠다. 음.
그러면 윤석열은 골로 가는 거예요. 그다음에.
음.
그 어떤 형식으로든 정상적으로 임기를 마친 뒤든 아니면 그 전에 무슨 사단이 나든 그건 용서를 받을 수 없는 거예요.
네.
그거는 진짜 죽는 거예요.
아. 이제 멈추라고 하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걸 모르는 것 같아요. 지금 윤석열 <laughs> 바꿔가지고
아, 근데 전화번호를 몰라.
제가
폰을 바꿨대.
번호를 톤을 바꿔가지고.
멈춰야겠는데 이거 너무 무서워지는데.
그러니까 오, 신기하다.
내가 이거 분명하게 얘기하는데요.
어.
이재명 대표가 법정에서 살아남아서 적어도 최소한 다음 대통령 선거가 언제 있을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안 죽고 대통령이 되면 그러면 윤석열은 다소간에 숨 쉴 수 있는 환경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음.
그러나 그게 거꾸로 돼서 대선 전에 이재명 대표가 정치적으로 살해당한다.
네.
네.
음.
그러면 윤석열에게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포함해서 그 패거리들에게는 용서받을 기회가 없어요.
음.
여러분, 지금 정치 메가톤에서 필요한 건 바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솔직히 저 혼자서는 이 치열한 정치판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라면 세상을 뒤집을 수도 있죠. 댓글로 솔직한 의견과 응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겐 최고의 연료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그냥 옵션이 아니에요. 필수입니다. 안 누르면 정치 뉴스 놓치고 답답한 속은 계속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통쾌하고 더 시원한 해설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생각에 공감하셨다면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입니다. 우리의 노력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함께 가며 제대로 된 결과를 만들어냅시다.